아이고, 안녕하십니까. 열정의 바다인턴 세 번째 출근입니다. 뭐 잡으러 가나요? 이걸 잡으러 가나요? <laughs> 아니 뭐 낚시를 하는데 또 이렇게 또 거창하게 또 간다고 또.
소연 씨 지난주에 한 마리밖에 못 잡았잖아요.
인턴이니까.
오늘은 많이 잡으셔야죠.
뭐 오늘 되게 혹독한 훈련 이런 거예요? 이거까지 입고 어디 태평양이라도 갈 건가?
사시사철 아낌없이 내어주는 바다에서 넘치는 열정으로 부산 경남 바다 이야기를 전하는 바다인턴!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나이가 37인데 세상에 텔레토비도 아니고. 예, 알겠습니다. 인턴의 생명은 스피드. 어디로 가요? 지금 이렇게 출근해요? 잠깐만. 아, 인턴, 네. 아, 반갑습니다. 아, 예. 아, 진짜 이렇게 출근하는 거예요? 잠깐만, 길이 아닌 것 같은데.
일단 타긴 탔는데 어디로 가는 건지 정말 모르겠더라고요.
그 옆으로 저쪽으로.
이건 낚싯배도 아닌 것 같고 유람선도 아닌 것 같고 달려가는 건가요, 혹시? 선장님, 배는 출발했습니다.
예.
저는 이제 돌아갈 수 없는 강을 건넌 것 같아요.
예, 그래요.
우리 지금 어디로 가는 거예요?
바다의 보석이라고 하는 피조개를 잡기 위해서 피조개 작업장으로 가고 있습니다.
네.
굉장히 힘든 작업이죠.
하지만 괜찮습니다. 인턴에겐 힘든 일이란 없거든요.
주로 피꼬막이라고 불리는 피조개는 속살이 피처럼 붉은색을 띈다 하여 그 이름이 붙여졌는데요. 일반 꼬막에 비해서 그 크기가 훨씬 크고 자연산보다 양식이 더 맛있다고 합니다. 자, 그럼 이제 일하러 가볼까요?
소장 저도. 우와!
피조개 수확이 한창 진행 중인 바지선 작업장. 피조개는 지금 이 시기에 생산량이 많기 때문에 다들 이른 새벽부터 작업을 시작한다고 합니다.
우리 여기서 이제 작업하는 거예요?
조개가 피꼬막이 있어야 작업할 거니까 가면은 선장님들하고 선원들이 있으니까 따라가서 보면 돼요.
네. 네. 아, 인턴은 거절할 이유가 없지요. 다녀오겠습니다. <laughs> 아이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지금 배를 몇 대째 타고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피조개를 수확하기 위해선 자루 모양의 그물을 끄는 형망어선이 필요한데요. 배 양쪽에 달린 그물을 바다 아래로 내려서 양식장 주변을 빙글빙글 돌아 갯벌에 있는 피조개를 긁어 올린다고 합니다. 아, 정말 신기하지 않습니까?
선생님, 그러면은 이거 이렇게 다 던져놓고 일단 이렇게 쉬는 거예요?
그렇지.
<laughs>
이제 선장이 방을 꺾고 있고, 이제 나는 앞에 쉬지.
응.
지금 6번째라.
<gasps> 다섯 번째 세상.
딱딱한 사무실에 앉아, 딱딱한 것보다는 훨씬 낫지. 내가 78년도 1월 달에 고향을 다시 들어왔는데, 그 이후부터는 바다와 같이 살았지.
그래가지고 아이들 다 키우고.
손자 다 보고.
와!
어느 정도 피조개를 긁어 모았다면 지금부터는 아버님이 나설 차례입니다.
아버님, 이제 이거 건지는 작업하는 거예요? 네, 제가 그러면 뭘 좀 도와드리면 될까요?
아, 위험하니까 도와줄 게 없고 한번 구경만 해요.
아, 네. 아, 구경만 해도 될까요?
예.
반백년 경력의 우리 아버님이 건져 올리는 남해안 피조개. 이렇게 수확한 피조개는 곧장 바지선으로 옮겨지는데요. 혹여나 다칠세라 한 번에 수확하는 양은 그리 많지 않다고 합니다.
다녀왔습니다. 친구도 한 마리 데리고 왔어요.
후지 맞았다 오늘.
아, 그러니까요. 오늘 저기 데리고 갈 친구인데 이제 우리 이제 어떤 일 할 거예요?
이제 여기서 선별, 어머니들하고 같이 선별 잡아왔으니까.
아, 선별. 아, 어머님들 안녕하세요. <laughs> 네? 어, 네네, 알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소중한 우리의 피조개를 위해 세척과 선별은 필수죠. 저는 어머님들의 선별 작업을 도와보기로 했습니다.
어떤 거 골라내면 돼요?
깨진 거 하고, 조금만 콩담하고, 아마 요런 깨진 거, 요렇게 깨진 거.
아, 요거는요?
그거는 내두고, 오라이, 오라이, 오라이.
깨져도 no, 크기가 작은 것도 no, 오직 다친 데 없고 살이 꽉 찬 조개만이 살아남을 수가 있는데요. 저도 이번에는 엄청난 집중력을 발휘해봤습니다. 근데 이게 생각보다 어려웠습니다.
어머님도 눈이 두 개고 나도 두 개인데 왜 나 못하겠어요?
그렇게 맨 처음에 하면은 잘 안 돼.
안 보여요.
다음에 남해 올쓸 적에는 잘 알 거다.
다음에 한번 잘할 거라고요?
그래요.
어머니 뒤에 배 또 들어왔는데요.
실소가 절로 터져 나오던 피조개 작업량. 와, 저는 진짜 이날 집에 못 가는 줄 알았잖아요.
Oh my god, 세상에.
오늘의 목표 수확량 약 20톤 모두 일본으로 수출된다는데요. 인턴도 오늘 힘을 한껏 보태려 해봤지만 어머니들의 속도는 따라갈 수가 없더라고요. 결국 그 모습이 대표님께 딱 걸렸습니다.
이 영 못한다 이래 놓나?
아, 깜짝이야. 네?
형 니는 안 되겠다 이래 놓나?
아, 왜?
해고당하는 줄 알았습니다.
이거 그럼 몇 킬로씩 담으면 돼요?
12kg 500.
12.5킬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네, 누가 좀 열어주세요. 아, 너무 많은데? 우와. 조금만 더. 너, 아니야, 많은데? 우와. 탈락, 탈락. 네, 죄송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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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버님, 이거 빨리 싸요. 빨리, 빨리, 빨리. 빨리, 빨리. 어이짜! 와, 무거워.
이번에는 좀 잘해보자 장갑까지 벗어 던지고 맨손 투혼을 펼쳤지만 야속하게도 손과 마음은 따로 놀더라고요.
에이. 아!
일 못하는 인턴 별로 한 것도 없는데 억소리나게 쌓여있는 피조개들을 보니 괜히 뿌듯하더라고요.
너무너무 정신이 없다 정말.
여기는 어쩔 수 없이 정신이 없어.
아, 진짜요.
이 작업을 하면은 지금 기계 소리 시끄럽지.
아.
그 다음에 한정된 시간 해야 되지. 그러니까
세상에 이렇게 많은 분들이 조개를 캐는데 열심히네요 진짜. 저 너무 힘들어요 선생님. <laughs> 어떻게 해요? 이제 뭐 해야 돼요?
내가 퀴즈를 한 개 낼게. 그 퀴즈를 맞히면 조기 퇴근. 피조개는 빈혈의 효과가 있다, 없다?
응? 아, 빈혈 있을 때 생강 같은 거 그런 거 많이 먹잖아요. 그런 걸로 봤을 때 피조개 피도 빈혈이나 뭐 헤모글로빈 이런 게 많아가지고 사람한테 도움이 되지 않을까? 정답은 O!
정답!
소연이는 퇴근! 예!
인터넷 일당 오늘
2021년 최저시급 8천 몇백 원. 제가 2시간보다 훨씬 더 일을 했는데 어떻게 2만 원만 주십니까?
2만 원도 많다. 이걸로 피조개 사서 밥 먹으러 가자.
이거를 사서 피조개를 먹으러 가면 저한테 남는 건 뭐가 있는 거지?
뱃속에 밥이 남겠지.
이상한 거죠. 피조개 좀 주세요. 피조개 하나만.
고생해서 수확한 귀한 피조개인 만큼 제값은 꼭 치러야 하는 게 바다 사람들의 오랜 풍습이라는 사장님의 말씀.
얼마예요? 그러면은 저 2만 원에 두 묶음 주시는 거예요? 감사합니다. 그래도 내가 손해인 것 같은데. 어머니 먼저 퇴근할게요. 고생하세요.
텔레비 뭐야?
네, 테레비 나올게요. 퇴근이다. 아, 무거워. 무거워.
땀 흘려 번 돈으로 피조개를 직접 사올 수 있어서 더 뿌듯했던 오늘의 작업. 고생 끝에 낙이 온다는 말이 있죠. 제 땀으로 만든 노동의 결과물이 맛있게 다시 태어나고 있습니다. 아, 아마 이 맛에 인턴 하나 봐요.
우리 사장님은 어떠한 피꼬막을 제일 좋아하시는지 제가 먼저 여쭤봐도 되겠습니까?
생으로 먹는 걸 제일 좋아하죠.
어떻게 먹는지 보고 먹으려고요. 먹는 것도 배워야 되거든요. 맛있어요?
아주 맛있어요.
이게 보통 저희가 먹는 꼬막이거든요.
야, 이 크기 차이 한번 보세요. 거거익선이라고 무조건 큰 게 최고입니다.
하나도 안 비리네요.
원래 피조개는 비린 맛이 없어요. 같은 작업장 그 주변이 강진만이라는 해역인데 얘들이 먹고 살 수 있는 미생물들이 굉장히 많아요. 다른 지역에서는 2년 정도를 키워야만 이 정도 커지는데 우리 남해 거는 한 1년만 커도 이 정도 크기까지가 커지니까 건강하고 깨끗한 바다라고 보시면 돼요.
아, 회를 초장에 팍 찍어가지고 먹으면
알맹이가 크니까 육즙이 와 이렇게 나와요. 그 조그만한 꼬막 한 5, 6개, 한 10개 한 번에 씹는 느낌?
고단백 저지방 식품인 피조개는 철분과 각종 무기질이 다량 함유돼 있어 당뇨병 예방과 시력 회복에 좋고요. 어린이들 성장 발육에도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바다의 붉은 보석 피꼬막 피조개를 한번 만나봤습니다. 혹시 이 인턴이 우리 선장님께 어떠한 조금 도움이 되었는지 조심스럽게 여쭤보겠습니다.
큰 도움은 되지 않았지만 조금은 도움이 됐으니까 좀 더 열심히 해서 다음에 한번 볼 수 있는 기회가 있으면 참 좋겠습니다.
<laughs> 네. 예! 아, 이 피조개 정말 이렇게 다양하고 골고루 맛있게 드실 수 있거든요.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도 남해안 피조개를 꼭 챙겨 드시길 바라면서요. 안녕히 계세요. <laughs> 퇴근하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바다의 붉은 보석 남해안 피조개는 4월까지가 가장 맛있다고 하니까요. 여러분도 이때를 놓치지 말고 꼭 한번 챙겨 드시길 바라겠습니다.